이렇게 각막을 깎아서 수술을 할 수 없는 경우 얇은 컨택트 렌즈를 눈 안으로 집어넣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수술법이 안내렌즈 삽입 수술입니다. 좋아요, 구독! 눈의 도수의 변화가 없는 만 20세부터 수술을 진행하실 수 있고요. 노안이 진행되는 40대 이후에는 수술을 크게 권하지 않습니다. 수술 후에 잘 보이고 불편감이 없다고 관리를 안 하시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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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1년에 적어도 한 번은 병원을 방문하여 정기검진을 받는 게 눈 건강 유지에 좋습니다. 각막 내피세포는 괜찮은지, 안압은 괜찮은지, 백내장은 진행되지 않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안내렌즈 삽입술을 받으시는 분 중 고도근시인 분들이 있었죠. 고도근시는 녹내장, 황반변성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1년에 한 번 정도는 만나는 걸 꼭 잊지 마세요. 그리고 눈 안에 렌즈가 있기 때문에 눈을 비비거나 눈을 누르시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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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안내렌즈 삽입술은 1차 검사를 진행 후 2차 검사를 진행하여 눈에 딱 맞는 렌즈의 도수와 사이즈를 정합니다. 1차 검사는 2시간 정도, 2차 검사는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눈에 맞는 렌즈를 주문하여 도착하면 병원을 방문하셔서 양안 안내렌즈 삽입 수술을 받으시면 됩니다. 수술 당일 오전에 한쪽 눈, 오후에 반대쪽 눈 수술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양쪽 눈을 동시에 수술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가끔은 렌즈 재고가 없을 시 렌즈 제작에 2, 3개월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 충분한 시간을 두고 검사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난시 교정도 가능합니다. 낮은 난시의 경우 절개창 위치를 이용하여 교정하면 되고요. 높은 난시의 경우 난시 교정용 렌즈를 사용하면 됩니다. 수술 전, 수술 중 두 번 마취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수술 중 통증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어요. 다만 렌즈를 걸거나 밀어 넣을 때 홍채가 자극되면서 불편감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다음 날 절개창이 이물감으로 불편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술 후 2, 3일간 안정을 취하시면 되고요. 이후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내렌즈 삽입술은 오래전부터 진행되어 많은 데이터를 축적한 수술입니다. 수술 후 관리를 잘 받으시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간혹 군입대, 취업, 학업 때문에 급하게 수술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아쉬움이 많습니다. 렌즈 삽입 수술을 계획하신다면 충분한 시간을 두시고 검사와 수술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